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퇴근 시간이 다 돼가는데 갑자기 이 방송을 할 게 하나 있어서 지금 방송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젯밤, 그냥 그제 밤이죠. 새벽까지 윤 대통령 탄핵 관련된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이 탄핵을 하기 위해서 함께 동참했던 조국 조혁신당 대표죠. 그러니까 야당이 민주당과 이제 나머지 그 야당들이 합쳐서 과반수가 나와야 되는데 조국 그 신당 대표 조국도 거기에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그런데 왜 지금 조국을 하느냐면 어저께 뭐 그 탄핵하는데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조국 그 의원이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은 아니고 조국이 그 여당, 야당, 그러니까 민주당과 다른 군소 야당들을 합쳐서 이제 그 투표가 돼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어제 밤을 밤새도록 잠 못 자신 분 어르신들 많아요. 어쨌든 거기에 한 사람인 조국 신당 대표 조국 의원이 대법원, 그러니까 징역 2년 확정에 의원직 상실했다는 대법원의 판결이 오늘 아침 10시경에 나왔습니다. 대법원 3부 주심 엄상필 대법관 외 2명이죠. 그래서 2024년 12월 12일 날 일단은 신당 대표를 징역 2년을 확정을 해서 결국은 의원직이 상실했습니다. 이제 야당에서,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 대통령 탄핵하려면 정족수가 이제 한 사람 더 조국이 빠져나가니까 이제 누가 또 다른 사람이 채워져야 되겠죠. 어쨌든 그렇다고 하고, 2012년 12월 뇌물수수, 직권남용 등 혐의로 기소되었던 조국 대표에게 징역 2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 확정, 고등법원이죠. 그러니까 고등법원에서도 징역 2년을 선고를 했어요. 근데 이제 대법원의 재판이 넘겨져서 5년여 만입니다. 5년. 그러니까 이분이 2012년에서 뇌물수수 사건인데 일단 기소가 돼서 재판을 시작한 지 5년 만에 확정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년, 징역 2년에 의원직 상실. 실형입니다. 실형입니다. 실형이기 때문에 이제 바로 구속됐죠. 자, 조국 대표는 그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되었기 때문에 징역 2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이 그대로 변경 없이 대법원에서도 마지막 최종 판결이 그렇게 똑같이 5년 만에 징역 2년이 확정됐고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야당에서는 표 한 표가 날아가는 거죠. 이제 다른 사람 채워야죠. 자, 그리고 이제 조국 대표만 같이 받은 게 아니라 조국 대표는 자녀 인턴 확인서 허위 발급 등 임시비리, 입시비리죠. 입시비리, 딸의 장학금 부정수수 등 혐의로 2019년 12월에 기소됐었습니다. 19년이죠. 19년. 20, 21, 22, 23, 24. 5년이 걸렸어요. 5년이. 일단은 조국 대표는 자녀 인턴 확인서 허위 발급 등 입시 비리, 딸의 장학금 부정수수 등 혐의로 2019년 12월 기소됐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조 대표의 아들 조원 씨 입시 비리 혐의로 함께 기소된 부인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 조국 의원의 처죠. 동양대 교수에게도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도 또 똑같이 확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국은 징역 2년에 의원직 상실하면서 실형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딸의 그 장학금 부정수수 혐의로 2019년 12월에 기소됐었죠. 그게 이제 판결이 대법원의 확정 판결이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대법원은 또 조 대표의 아들 조원 씨의 입시 비리 혐의 때문에 함께 기소된 부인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에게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일단 원심 판결도 확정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우리 조 대표, 조국 대표님의 부인께서는 전 동양대 교수께서는 1년의 집행유예를 받아서 실형을 면했습니다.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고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국 대표는 일단은 실형을 받았어요. 실형. 징역 2년 확정. 앞으로 2년 동안 이제 실형을 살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들, 딸, 거기에 비리에 관련된 처, 그러니까 동양도 전 동양대 교수 인 정경심 씨에게는 징역 1년에 실형을 피해서 집행유예 2년으로 선고가 오늘 아까 점심때쯤, 점심 직전에 나왔습니다. 직전에 12시 전에, 식사 전에. 그래서 이제 아주 간단하게 했습니다. 여기는요. 왜냐면 이미 그 확정이 원래 그렇잖아요. 이 변경된, 그러니까 이 원심에서 원심과 똑같이 같은 형을 확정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12시 40분에 해서 11시 40분에서 12시 점심시간 안에 끝마쳐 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심리가 필요 없다는 거죠. 만약에 이 사건이 원심을 뒤집으려는 그런 어떤 확정적인 증거가 있었다면 한 11시나 10시 반에 했겠죠. 왜냐하면 그동안에 또 변호도 들어야 되고 본인의 또 의견도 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한 1시간이나 1시간 반 정도는 미리서 점심시간보다 점심시간 1시간 반이나 한 10시 반이나 이렇게 보통 하는데 11시 40분에 한 것으로 봐서 그럼 20분밖에 안 되죠. 20분까지. 20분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보통 이렇게 판결을 할 때 보면요. 점심시간 가까이서 임박해서 이렇게 시간을 짧게 정해놓을 때는 원심에서 다른 변경이 없을 때 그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 여기서도 이미 재판 전에 여기는 징역 2년 의원직 상실, 이제 징역 2년을 원심을 그대로 확정하기 위해서 다른 변론도 약식으로 했고, 그래서 12시 40분에 재판 개해서 12시 전에 확정된 입니다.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뭐 하나지만 우리 한 표 갖고도 사실은 그 탄핵이 되고 안 되고 그러잖아요. 한 표가 새로울 때가 있어요. 물론 어떻게 보면 한 표가 별것도 아닌 거, 넉넉할 때는 한 표 뭐 있으나 마나한 표잖아요. 그런데 이게 한 표 갖고 되냐 안 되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이 한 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지금까지 다시 만약에 탄핵 그 소추를 하려면은 또 다른 사람 하나를 국민회의에 손을 들었던 그분 누군가 하나를 또 민주당으로 마음을 바꾸도록 해서 하나를 더 채워야 되겠죠. 그래야 탄핵이 되겠죠. 어쨌든 이제 탄핵을 또 뭐 오늘까지는 오늘 해서 안 됐으니까 또 다음에 또 한대요. 뭐 이틀이 다 하는지. 근데 저는 그게 그 조금 이 탄핵하는, 원래 탄핵을 한번 처음에 해서 안 됐으면은, 여기서 통과 안 됐으면 그대로 끝나야 되는데 안 되니까 또 하루 이틀 있다 또 하고, 또 하루 이틀 있다 또 하고, 이렇게 계속 하는 것은 참 원만한 진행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대통령은 이제 결론부터 말하자면, 대통령은 이제 여기서 탄핵이 국회에서 결정이 되면 대법원으로 이제 다시 이제 이 서류가 이관이 돼서 대법원으로 이제 공이 넘어갑니다. 그럼 대법원에서는 원래, 대법원 아니라 헌법재판소, 대법원이 아닙니다. 헌법재판소, 정정. 헌법재판소에 가면 원래 정원이 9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9명, 9명. 9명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서 3분의 2, 6명이 찬성을 하면 그게 일단은 탄핵이 결정이 됩니다. 9명 중에서 6명, 3분의 2. 자, 그런데 지금은 큰 의미가 없는 것이, 현재는 국회에서 3명을 헌법재판소에 이제 그 위원을 일단은 추천을 해서 했어야 되는데 3명을 추천을 안 했어요. 안 한 거는 이 민주당에서 나름대로 안 한 것이 더 편리했기 때문에 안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자기들이 했었으면 더 좋았어요. 근데 지금 안 했어요. 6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당장은 윤 대통령이 탄핵이 되지 않죠. 심사가 이루어지지 않죠. 왜?
9명이 채워져야 되니까. 9명이 채워져서 6명이 찬성을 해야 윤 대통령은 탄핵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6명 갖고는 원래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장이 6명 갖고도 가능하다. 가능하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결정을 해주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안에 따라 다르지만 이건 중요하죠. 상당히 중요한 대통령 탄핵이기 때문에 중요하기 때문에 3분의 2로 아마 그 결원, 그러니까 6명에서 3명을 더 추천을 받아서 아마 그때 가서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3명을 이제 대통령이 또 대통령 몫이 하나 있어요. 대통령도 이 대법원, 그러니까 헌법위원을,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추천을 해야 돼, 대통령이. 그냥 묘하게 꼬이죠. 그 지금 심판을 받아야 할 당사자, 그러니까 아직은 아니에요. 이제 이거 만약에 국회에서 탄핵 심판 결정이 됐을 때 얘기입니다. 됐을 때. 그러면 올라갔는데 자기가 한 사람이 하나 끼어들어요. 대통령이 한 게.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못하는 거죠. 못하면은 그러니까 야당에서는 조금 민주당이 불리하죠. 왜냐하면 지금 9명이 됐으면 좋은데 지금 결원이 생겼는데 그 결원을 그 중에서 한 명을 대통령이 또 추천을 해야 돼요. 그럼 대통령을 추천하면 표가 대통령에게 던질 수밖에 없는 거죠. 꼭 그런 법칙은 아니지만 뭐 거의 확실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 헌법재판소장이 6명 가지고 그냥 탄핵 결정을 하겠다라고 하면 또 굳이 안 된다라고 할 수 없대요. 그게요. 6명 갖고. 그런데 사안으로 봐서 더군다나 다른 탄핵이 아니고 뭐 대법관, 법관이나 아니면은 또 뭐 일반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을 한 게 아니고 대통령을 탄핵을 해야 되니까 내가 보기에는 9명 정원을 채워갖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헌법 재판소장이 결정할 일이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야당에서는 조국 대표, 조국 신당 대표가 실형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동의 한 사람이 한 사람 줄었죠. 그러면 이제 지금은요, 한 사람 그까지 그렇게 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모든 게 지금 다 채워져 있어서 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힘듭니다. 한 사람이 변심을 해야 되거든요.
어디서 변심을 해요? 지금 각 야당 다 합쳐졌으니까, 민주당 플러스 군소정당까지 다 합쳐졌으니까, 그럼 한 명이 어디서 봐야 돼요? 국민의힘에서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그 단속을 잘하면 어떻게 돼요? 단속을 잘하면 이탈표가 없죠. 그러면 또 탄핵이 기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윤 대통령은 아마 헌법재판소에서도 탄핵 확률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는다고들 그래요. 왜 그러냐면 탄핵 대상자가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더군다나 계엄 선포를 해서 그게 적법 여부를 가리는데, 이 대통령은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우리 대통령이 내놓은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있는데 그 중에서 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라를 운영하는 예산을 대폭 감소했다. 그러니까 운영이 안 된다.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었다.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그거를 잘 활용하면은 어쩌면 대통령은 탄핵에서 헌법재판소에서 거기서 탄핵을 당하지 않고 탄핵 심판을 하지 않고 기각할 확률이 많다. 이렇게들 대부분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그래도 모르죠. 한 표가 어떻게 어디서 누가 어느 쪽에서 지금 장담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회의에서도 지금 한동훈 그 대표가 지금 묘한 관계에 놓여 있기 때문에 또 그 변수가 어떻게 작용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한동훈 대표야 뭐 원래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그 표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또 한동훈이에게 이렇게 같이 뜻을 같이 한 사람 중에서 그 중에서 누가 하나 또 변심할지도 모르잖아요. 반란표가 나올지도. 그래서 아무도 몰라. 그러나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 생각은 대통령이 어떤 결함이 있어서 탄핵이 된 게 아니라 대통령이 너무 그 야당에서 폭주를 하니까 이것을 막기 위해서 계엄을 선포했어요. 그건 개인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왜냐하면 대통령이 계엄 선포할 이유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계엄 선포해서 자기가 돌아온 게 뭐예요? 밀지야 본전 또 대통령 그 자리밖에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 국무총리라면 뭐 해서 뭐 대통령으로 자기가 또 임시라도 대통령의 직을 좀 행사할 수 있지만 지금 대통령이기 때문에 더 이상 올라갈 게 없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자기 욕심을 갖고 우리가 이번에, 예? 그렇게 그걸 선포하진 않았을 거라고요. 그죠? 그 사람이 뭐가 아쉽습니까? 대통령인데 대통령보다 더 이 나라에서 더 올라갈 자리가 없잖아요. 근데 뭐 아쉬울 거 없어요. 그런데 국가 예산을 너무 많이 깎으니까 도저히 나라 운영이 어렵다 해서 계엄을 선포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으로 봐서 헌법재판소에 가서 이게 탄핵이 국회에서 다시 탄핵을 또 한번 시행해서 만약에 됐다, 통과됐다 하더라도 헌법재판소 가면 대통령이 큰 잘못이 없다고 느껴져서 아마 거기서 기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 않으면 만약에 대통령이 탄핵되면요, 어떻게 해요? 또 2개월 이내에 대통령을 또 해야 돼요. 그러면 또 비용이 얼마나 들어갑니까? 그 많은 비용이 소요가 될 수밖에 없어요. 불필요한 많은 그 대통령 선거 한번 치를 때 전 국민이 다 해야 되고 또 그 예산 모든 게 지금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자기 욕심을 위해서 이번에 계엄을 선포한 게 아니잖아요. 국가가 너무 어렵고 외국과의 관계도 있고, 그리고 외국과의 관계 있을 때는 우리가 예산을 계획했던 예산이 국회에서 통과를 시켜줘야 나라가 운영이 되지. 대통령이 발목을 묶이잖아요. 그렇게 딱 그 예산을, 중요한 예산을 줄여버리니까. 그래서 헌법재판소를 탄핵 심판을 청구하더라도 대통령은 거기에서 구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뿐만 아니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그러니까 민주당을 좋아하는 사람 빼고 나머지 국민들은 그렇게들 그런 추세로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건 아무도 몰라요. 어쨌든 여러분들께 좀 이제 궁금증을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은 궁금증이 풀릴 거예요. 네, 조국이 몇 년 동안 벌써 2012년도에 뇌물수수란 말이에요. 그 참, 그래서 그렇게 오래전에 기소를 한 건데 이제야 원심, 항소심, 상고심까지 이제 온 거예요. 몇 년이 걸렸어요.
참 오래 걸렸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실형이 됐어. 2년 징역 확정이 됐는데 실형, 이제 구치소에 수감이 됐죠. 그러니까 이제 나름대로 이제 민주당에서는 한 사람이 더 필요한 거죠, 이제. 어쨌든 그렇게 아시고요. 그래도 우리는 편하게 대통령도 나름대로 열심히 국가를 위해서 한 거지 개인적인 욕심을 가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대통령이 더 이상 올라갈 게 없잖아요. 욕심을 부리면 뭘 욕심 부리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는 기각할 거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토막 소식으로 전해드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대통령 탄핵, 국회 탄핵 사건 때문에 온통 나라가 온통 어수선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다른 방송을 준비를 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방송 준비야 관심이 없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마치는 거, 오늘까지만 이거 한번 양념으로 한번 여러분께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조국 대표가 일단 재판이 끝났다, 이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고, 또 걱정하시는 대통령이 탄핵될까 봐서 걱정하시는 여러분들에게는 좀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을 가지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고 천상 제자리 걸음이잖아요. 잘 나와도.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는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버리면, 탄핵 판정을 해버리면 2개월이야 6개월이야 안에 또 대통령 선거를 또 해야 돼요. 총선을. 그러면 국가적으로 얼마나 손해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아마 또 대통령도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한 게 아니니까 탄핵을 소추해도 헌법재판소에서 기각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고 여러분께 이 방송을 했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정말 꼭 필요한 거, 국가유공자를 위해서 꼭 필요한 소식 하나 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자, 저에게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